자, 교육학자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교육 방법을 연구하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평가는 이러했습니다. 예수님은 교육학적으로 매우 우수하고 다양한 방법을 지니고 계셨으며 환경에 따라 그것을 자유자재로 변형하여 사용하신 분이라고 하나같이 입을 모아 칭찬을 했습니다. 그분은 인류의 구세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동시에 가장 위대한 교사요, 위대한 선생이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위대한 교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선포하고 가르치셨는데 그것을 조금 더 자세히 해석해 주시고 알아듣게끔 해석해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강한 동기부여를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위대한 교사라고 부른답니다. 과연 그럴까 하는 물음을 가지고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과연 그렇구나. 예수님은 역시 비유의 천재, 비유의 달인, 비유의 고수이시구나 하는 것을 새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비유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파라볼레인데 이 말의 원뜻은 뭐냐면 옆에다 둔다 그런 뜻이에요. 파라라고 하는 말이 옆에, 옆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선교 단체랄지 이런 단체를 우리는 교회를 처치라고 하고 선교 단체나 이런 것들은 파라처치라고 말합니다. 교회 옆에 있는 것들 그런 뜻이죠. 곁가지다 그런 뜻인데 옆에 둔다라고 하는 말에 파라볼레인데 비교해가지고 이 원, 원석, 원 뜻을 놔두고 그 옆에 있는 것을 옆에다가 하나를 더 놔둬서 이 원뜻을 비춰주는 거죠. 이 원뜻을 정확히 알 수 있도록 옆에다가 하나 갖다가 붙여주고 놔두는 거, 그게 이제 비유, 파라볼레입니다. 신학적이고 영적이고 도덕적인 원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세상에 있는 아주 보편적이고 평이한 사물이나 사건을 실례로 드는 교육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유가 잘 알아듣게끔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예화를 곧잘 사용하셨는데 예수님의 생애, 예수님의 행태, 예수님의 사건을 기록하는 이 사복음서, 이 전체를 통틀어서 비유가 무려 삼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비유를 많이 말씀하셨다는 얘기예요. 자, 마태복음 십삼 장은 우리가 잘 아는 천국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천국을 비유로 풀어낸 것입니다. 그런데 비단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등장하는 비유뿐만 아니라 다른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여타의 비유들도 알고 보면 딱 하나를 얘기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하신 말씀처럼 딱 하나, 천국에 대한 말씀하시려고 한 겁니다. 얼마나 소중하면 오시자마자 하셨던 말씀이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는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이게 두 가지 용어가 나오는데, 하나는 음, βασιλεία των ουρανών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또 하나는 βασιλεία τε Θεοῦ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βασιλεία των ουρανώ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는데 그 하늘의 하늘이라는 뜻이에요. 우라논이라는 말은 그 하늘의 하늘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Θεοῦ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분히 공간적인 이런 그런 개념이죠, 우라논은. 그러나 오늘 주님이 말씀하는 것은 그런 공간, 헤븐, 천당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 하나님의 통치, 그래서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것을 말씀하시려고 지난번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했고요. 오늘 연이어서 계속 후속작으로 가라지의 비유를 들고 계십니다. 자, 씨 뿌리는 비유는 여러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죠. 한마디로 말해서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열매가 달라진다 하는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똑같은 이 귀를 주셨지만 알아듣는 것은 우리의 몫이고 우리의 책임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주는 교훈은 우리가 어떻게 들을 것인가, 그리고 이제 어떻게 결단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자세하게, 아주 우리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아주 그냥 너무나도 자세하게, 황송하게 자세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가라지 비유도 그에 못지않게 아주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비유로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 농사에 대한 지식이 좀 있어야 되는데 특별히 그걸 알려면 이스라엘의 농법을 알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알려면 이스라엘의 농법을 알아야 된다. 계단식, 계단식 밭에다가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소유주의 밭 안에 돌짝밭도 있고 길가짝도 있고 그리고 가시덤불도 있고 옥토도 같이 공존하고 있다. 그것을 알아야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풀린다. 제가 지난주에 그렇게 말씀드렸고 오늘도 마찬가지. 이 가라지 비유를 알려면 농법을 좀 알아야 되는데 그냥 먼저 우리나라의 농법을 비유로 들고 이스라엘의 농법과 같이 맞춰서 말씀드릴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 왜 우리 어릴 적에 논농사 지으러 가시는 어르신들 바지가랑이 걷어 붙이시고 바쁘게 가시면 어르신 어디 가세요? 그러면, 어, 피 뽑으러 간다. 피, 그걸 피살이라고 하죠. 피살이. 피를 뽑는 걸 피살이라고 하는데 돌피도 있고 목피도 있고 물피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 피라고 하는 것은 벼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풀이에요. 일 미터 내지 크게 자라면 놔두면 이 미터까지도 갑니다만 잎은 매우 가늘고 벼와 비슷합니다. 자랄 때는 피인지 벼인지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이 피 뽑으러 가다가 피 본 사람들 많죠. 왜냐하면 요즘처럼 토시가 발달돼 있거나 옷이 뭐 기능성 옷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반팔 입고 그냥 무턱대고 반바지 입고 들어가서 어린아이들도 같이 도왔죠. 거머리도 많이 물어뜯기면서 스치면 싹싹 베면서 피가 납니다. 시리고요. 근데 이 피 가는데 벼와 비슷해가지고 구분이 잘 안 돼요. 커갈수록 잎이 더 벼보다는 두꺼워지고 커갈수록 벼하고는 다른 성질들이 다 나타나면서 막판에 가서야 아, 이놈이 피구나 하는 것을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는데 환경 적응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산지에서도 잘 자라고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고 냉수답에서도 잘 자라고 냉수가 나는 저습지에서도 잘 자랍니다. 이 피의 열매는 단단하기 때문에 가볍게 쪄서 절구질을 해야 껍질이 벗겨집니다. 우리나라의 저 함경북도에 가면 우리나라 최초의 농사 지었던 곡식이라고 해서 피가 박물관에 소개되어 있어요. 북한의 함경북도에 가면. 우리나라의 벼농사도 오래된 겁니다. 저 뭐 어디에 뭐 그 피라미드에서 미라와 함께 뭐 탄 벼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거보다 더 오래된 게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일제가 그거 다 묻어버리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오래된 나라라고 하는 게 알려지는 게 두려워서 일제가 다 묻어버리고 교육을 안 시켜서 우리가 잘 모릅니다만 우리나라가 수천 년에 한 사오천 년보다 넘는 벼농사의 그 흔적이죠. 그런데 그 벼농사보다 더 오래된 흔적이 뭐냐? 피입니다. 피. 피는 단백질과 지방도 많고 영양분은 쌀이나 보리에 뒤떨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석회분이 많기 때문에 소화가 좀 잘 안 돼서 배탈 나는 경우가 많아서 일부러 안 키우지만 옛날에는 구황작물로 일부러 키웠습니다. 지금도 피죽을 파는 데가 있습니다. 추억의 식품 해가지고 피죽을 내려서 아이들한테 교육시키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 피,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라지는 독보리로 번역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피가 있다면 이스라엘에는 가라지, 즉 독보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피와 벼의 관계. 오늘 성경의 말씀으로 대입해 보면 이 어, 가라지와 알곡, 밀알의, 예, 여기서 알곡이라고 하는 것은 밀알입니다. 밀입니다. 자, 그것입니다. 예전에 이제 피를 안 뽑으면 농사를 했는데 그것은 그냥 농사가 아니다. 건달 농사라고 하는 그런 말도 하긴 했었어요. 잠깐 제가 스치고 지나갔는데. 자, 아무튼 여기서 나오는 가라지는 독보리인데 독보리는 헬라어로 지자니온입니다. <clears throat> 밀이삭하고 똑같이 생긴 모양으로 자라나는 독보리라는 잡초인데요. 이 독보리는 소화도 안 되죠. 장기간 먹으면 몸에 해를 끼칩니다. 같이 섞어서 먹으면 이 치사량에 이르게 되어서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독보리와 밀은 구별하기가 매우 어려워서 전문가들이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자랄 때는 그대로 놔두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러나 자라나면서 이것이 드러나게 돼요. 독보리가 성장 속도가 빨라요. 빨리 자라기 때문에 빨리 열매를 맺힙니다. 그래서 열, 어, 열매를 보아서 가라지인 것을 알아내게 되는 거죠. 자, 제 아무리 농부로 잔뼈가 굵은 베테랑이라 할지라도 가라지와 참밀이 같이 자랄 때 구별해내기 매우 어렵기 때문에 가라지 뽑으려다가 밀 다칠 수 있고 가라지 아닌 참밀마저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라지는요, 독보리는 뿌리가 아주 셉니다. 뿌리가 아주 깊이 자라나가지고 밑에 있는 밀의 뿌리까지 같이 싸가지고 휘감아가지고 딱 엉켜있기 때문에 이거 중간에 뽑아내려고 보다는 필시 밀을 다 버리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수 때 가서 그것을 마지막에 가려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라지의 비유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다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한 사람이 동일한 씨를 뿌렸어요. 그러나 가라지의 비유는 두 사람이 다른 두 가지의 씨를 뿌렸어요. 한편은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씨앗을 뿌렸고 다른 한편은 악한 자의 자식이 되는 씨앗을 뿌립니다. 좋은 씨앗을 뿌린 분은 하나님의 아들 인자 예수 그리스도요, 나쁜 씨를 뿌리는 자는 사탄입니다. 세상 끝날이 왔습니다. 추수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의 천사들을 보내어 구원받을 자를 모아 하나님 나라로 모아, 모아들이실 때 가라지도 함께 모아가지고 단으로 질끈 싸매가지고 단을 만들어가지고 아궁이 속에다가 집어넣는 거죠.
죄를 짓게 한 자들, 불법을 행한 자들 영원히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주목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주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가라지의 비유를 말씀하셨다는 거 안 하셔도 되잖아요. 그런데 굳이 가라지의 비유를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하셨다는 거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말은 뭐냐? 나는 옥토려니, 나는 좋은 밭이지 하면서 안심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본래 좋은 밭이고 좋은 씨앗을 뿌리고 심었다고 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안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분명히 좋은 씨앗을 뿌렸고 우리는 좋은 밭이라 할지라도 생각지도 못한 장애물과 부정적인 것들이 잠재하고 있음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죠. 우선 생명과 진리의 말씀이 있어요. 이 세상이라고 하는 밭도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의 아들들, 즉 구원받을 성도들이 있어서 삼위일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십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나면서 열매를 맺어갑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생 다 마치고 하나님 보좌 앞에 설 때까지 계속 자라고 열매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좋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자리에서 나에게 친히 말씀하신다. 저 말은 내 말이다 라고 믿고 받아들이면서 아멘으로 화답하셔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성경에 나오는 교회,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소아시아 교회 일곱 교회, 에베소 교회를 비롯한 일곱 교회에 보낸 그, 그 평가, 칭찬을 듣기 만한 교회도 있지만 아주 거의 저주성 발언을 받은 그런 교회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나오는 칭찬받은 교회보다 더 센 칭찬을 받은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두말할 것이 없는 교회요. 너희는 소아시아에 이미 소문난 교회요. 아가야 지방과 마케도니아 지방과 저 모든 전 유럽에 너희를 모르면 간첩이라고 할 정도로 소문이 나 있다. 너희의 믿음과 너희의 사랑과 너희의 귀한 인내가 모든 이들의 귀감이 되는구나. 너희 같은 교회가 어디 있겠느냐 하면서 박수갈채를 받는 이 테살로니가 교회의 특징은 뭐예요? 한마디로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이 세상에 심겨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책임적인 존재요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 생애의 마침표는 우리 주님에게 달려있고 주 앞에 서는 때 비로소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죽음도 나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예전에 저희 할머니가 친구들을 좋아하셔서 늘 집으로 초청하셔가지고 함께 비빔국수도 말아 들으시면서 이런저런 세상 얘기도 하고 신앙 얘기도 나누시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보고 자랐는데, 가끔 와서 저보고 찬양을 한 곡 부르라고 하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 찬송을 너무 좋아하셔서 다른 할머니들도 다 그런 걸 좋아하시잖아요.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다 남편들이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면 그렇게 좋아하셔요. 그분들은 그것이 하늘에 있는 영감으로 들리셨는지 하늘의 영감, 하늘의 영감 그런 앵콜을 요청하면 그 곡을 항상 요청하셨던 할머니 친구들을 기억합니다. 찬양을 불러드리고 제 방으로 물러가면 토방에서 할머니와 친구들이 하는 말씀이 귀에 들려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좋아졌는데 먹을 것도 많고 입을 것도 많던데 그러게 말이요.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고 하는데 그러게 말이요. 이제 죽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떨리고 한편 억울하기도 해. 그러게 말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에 일제의 치하에 있었고 나이 들어서 겨우 이제 사십을 넘을 때 공산당에 의해서 남편들이 돌아가고 하는 그분들에게 그 어려운 시절을 지냈던 그분들이 이제 먹고 살만하고 정말로 잘 사는 나라가 됐을 때 이 세상이 얼마나 좋아 보였겠습니까? 이 세상을 놓고 가는 것은 얼마나 또 힘들었겠습니까? 다 가셨습니다마는 저는 이렇게나마 살아올 수 있던 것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죽음도 은혜입니다. 죽으면 우리는 그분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는 심판은 믿지 않는 자들이 악한 자들이 받는 심판이 아니라 상급으로 이어지는 심판이기에 소망이 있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가 이 비유를 통해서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이 세상에는 선과 악이 존재하고 빛과 어두움도 존재하며 밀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선포하실 때 그 말씀 듣는 청중, 청중들 중에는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변화되고 좋은 열매 맺은 사람도 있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대적하고 전혀 변화도 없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됩니다. 그 누구에게나 마지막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잘 믿는 사람과 잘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뒤섞여 있어요. 우리는 교회를 잘 유지하기 위해 부정적이고 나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을 정화하고 솎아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만두어라. 우리들이 이 사람은 독보리, 저 사람은 참밀이라고 미리 결론 내리고 독보리는 일찌감치 뽑아내야만 된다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권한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생들아, 너희는 형제를 심판하고 판단할 권리가 없노라. 하나님께서 가라지가 참밀과 함께 자라게 되는 것을 내버려 두시는 것은 가라지에 대한 애착이 있는 게 아니라, 물론 그 가라지가 변화돼서 밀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도 있지만 오늘 비유의 핵심은 그게 아니라 정말 밀에 대한 애착이 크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시는 것입니다. 가라지를 아낀다거나 가라지가 참 밀이 될 때까지 기다려준다는 의미가 아니라 가라지 뽑다가 행여나 밀까지 뽑히지 않을까 걱정되어 배려하시는 것이죠. 혹 우리 주변에 저 사람은 가라지임에 불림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것조차도 우리가 판단할 몫은 아닙니다. 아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저런 사람은 왜 안 잡아가고 심판하지 않는 거야 말할지 모르지만 그것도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그런 사람 때문에 내가 존재하고 있음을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가라지를 두셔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와 악한 영의 자녀들이 공존하고 있는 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선과 악의 공존을 감사하십시오. 밀을 보호하고 밀이 열매를 맺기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곳간에 들일 수 없는 수많은 가라지들보다 곳간에 있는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은 밀과 가라지를 함께 두시면서 밀을 연단하시고 마침내 열매를 맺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악한 자녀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고된 일이요 때로는 괴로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곱게만 자라고 순수한 환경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환난을 통하여 고난의 유익함을 깨닫고 평탄치 못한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잠언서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밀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게 두시는 것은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섭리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가짜를 그대로 두시는 것은 진짜를 보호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선인을 선인으로 끝까지 보호하시기 위하여 악인을 두시고 심판날까지 기다립니다.
가라지 뽑으려다가 밀까지 뽑을 수 있게 참밀 하나도 하나도 놓치지 않도록 보호장치를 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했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니라. 주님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습니다. 심판은 우리의 소관이 아니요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다른 이의 못된 열매에 대해 내가 열을 내고 분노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작도 비슷하고 진행 과정도 동일하지만 좋은 나무라면 마침내 좋은 열매 맺을 것이요, 나쁜 나무라면 그는 필경 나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열매를 보아 나무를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믿음의 사람다운 변화된 생활, 성령의 진실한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 곧 성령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꼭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